하나, 둘, 셋 하면 절할까요? 응. 그러면은, 하나, 둘, 셋. 준비됐나요? 네. <laughs> 할머니, 할아버지, 건강하세요. 해야지. 건강하세요. 응, 다시 일어나봐. 하나, 둘, 셋, 넷 하면 절해야 어, 되는 거야. 응, 하나, 둘, 셋, 넷 할게. 하나, 둘, 셋 살살 전, 전하세요 신 말고. 하나, 둘, 셋, 넷 음. 할아버지, 할머니 건강하세요 음. 고모, 삼촌 다 건강하세요 그래 안해? 응 음. 응, 음, 알았죠 일어서 뭐해? 이제 자 어, 친구, 동생한테 가서 레츠 하이데씨 그래. 근데 좀, 동생이가 너무 어려서 제가 숨바꼭질 하자는 거 모르는 것 같아. 어 너무 어린 것 같아. 어, 동생한테는... 어... 잡기 놀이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. 쪽쪽이. 쪽쪽이. 까꿍. 은채야, 동생한테 가서 피카부 해줘. 피카부 하면 좋아할 거야. -a <laughs> Are you nice? One more time! Wow. One more time! Wow. One more time. Can you do more hands? Like that <laughs> <laughs> And what are you going to say, Harper? What are you going to say? One more time One more, one more One, two, three Shoot